안녕하세요, 와이넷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샤워 호스 잠금 연결구입니다. 철물점에는 없는, 그러나 여러분이 찾아 헤매셨던 샤워 호스와 고무 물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간략하게 핵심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딱이지. 자, 이렇게 세 가지 부속과 여유분의 고무 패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반짝거리는 두 가지 부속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착용해 주세요. 이렇게 미끄러움을 줄여주는 코팅이 되어 있는 장갑이라면 더더욱 좋고요. 고무장갑을 끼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신형 황동 마스터 커플링과 미니 단니플 두 가지를 먼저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형 황동 마스터 커플링 나사 안에 패킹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 요 단니플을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니 단니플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공구로 너무 세게 조이게 되면 안쪽에 패킹이 밀리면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누수가 발생됩니다. 그러니 손의 힘으로 최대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체결된 부속을 호스 커넥터에 딸깍 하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 세탁기 커플링과 호스 커넥터의 체결점, 체결점을 꼭 확인해 주세요. 반드시 이렇게 딸깍 하고 끝까지 밀어 넣어 체결해 주세요. 자, 그럼 부속의 결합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고무 물호스, 이 부분은 샤워기 호스와 연결하면 됩니다. 자, 먼저 물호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물호스는 호스 내경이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또는 십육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트를 분리한 뒤 호스에 끼워주시고 호스는 톱니바퀴에 물리지 않도록 살짝살짝 돌려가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너트를 조여서 호스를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샤워 호스 잠금 연결구와 물호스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욕실에 샤워기 호스를 분리해서 체결하면 되겠죠? 이렇게 생긴 메탈 호스도 있고 이렇게 생긴 피브이씨 호스도 있습니다. 어떤 디자인이든 케이에스, 케이에스 규격의 샤워기가 체결된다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렇게 보시다시피 샤워기 호스의 소켓, 너트의 깊이가 제각각이므로 이때 함께 보내드리는 여유 패킹을 함께 꼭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두 개를 사용하시고 체결 후 물이 새는 경우에는 한 개를 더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샤워기 호스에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샤워기를 분리해준 다음 앞서 연결해 놓았던 샤워 호스 잠금 연결구를 체결해주면 됩니다. 패킹을 추가해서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끝났습니다. 욕실의 온수를 베란다까지, 수영장, 풀장까지 편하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호스 커넥터에 이 잠금 표시 보이시나요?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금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아무리 힘을 주어 빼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는 혹시 모를 탈착을 예방하는 기능으로 우리가 욕실에서 베란다까지 실내를 통과하기 때문에 혹시 모를 분리로 인한 물난리를 안전하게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샤워 호스 잠금 연결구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심화된 내용과 더 다양한 환경에 맞는 상품은 아래 상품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